조치원역 크리스마스 추리인데요. 발걸음을 멈추고 카메라에 담게 하네요. 정말 멋진 광경입니다. 아주 명물 크리스마스 추리네요. 아마 많은 사람 행복을 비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. 설 명절까지는 이게 이 추리를 내비둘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행복한 시간을 가지라고 이렇게 철거를 안 하고 내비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세상을 좀 따뜻하게 만들고 살자, 그런 의미를 담고 있겠죠. 조치원역이요? 이게 저녁 무렵이라 여기서 이게 동영상 찍는 거는 차 통행을 방해하는 것 같으네요. 이제 그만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누구의 나는 목지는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죠. 또 행복하게 하고요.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예? 이 크리스마스츄리 마냥 모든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환한 얼굴로 아주 행복한 시간과 따뜻한 겨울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네요.
자, 아, 여러분들도 볼만하죠? 아주 조치원역에 그냥 명물이네, 명물. 아, 세종특별자치시 차 타는 것도 <laughs> 잃어버리고 이렇게 동영상을 담았습니다. 여러분들 이 동영상 보고 이 추리 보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